저는 숭산리에 사는 박연자라고 합니다. 이씨 종부가 됩니다. 그런데 이 장이익어가는 마을에서 된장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괴산군에서 시집을 왔는데요. 시집 온 동네가 숭산리에 언니가 살고 있었어요. 언니가 중신해져 갖고 여기 언니 집에 왔다가 할머니들이 보고서는 중신해자 그래서 시집 오게 됐어요. 여기가. 증평 모습은 어려서 시집을 왔으니까 커 보였었겠죠. 지금은 작지만 시집 올 때는 커 보이고 시댁도 오니까 커 보였는데 <laughs> 지금 오니까 커 보이지가 않죠. 이제 장 담글 때가 돼갖고 미주를 써놨는데 할머니들이 와 미주 써주고 만들어주고 지혜주시고 장 담그신다라면 와서 어른들이 가르쳐줘요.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소금 풀어서 거기다 받쳐서 부으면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배워지더라고요. 여기 전혜씨의 장맛을. 이제 친정에서 엄마가 하던 식하고는 조금 또 틀려지고 각 집에 가문은 다 틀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나이 먹고 <laughs> 이제 제가 하게 되는 거죠. 네, 여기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른들이 하셨어요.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이 하다가 잘 안 되더라고요. 여가. 제가 여기 와서 같이 장을 책임지고 해봐라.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배씨, 이씨, <laughs> 저 한 사람이 <laughs> 잊어버렸네. 배씨, 지씨, 이씨 이렇게 해갖고 그분들이 여기 와서 같이 장을 담궈요. 담그면 이제 서로 조금 더 짜다, 싱겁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서로 맞춰주게 되더라고요. 들어가는 게 어느 만큼이 들어가면 간이 되더라. 응? 어느 만큼이 되면 들어가더라. 서로 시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편화가 돼서 딱 그거를 이제 담아주면 장맛이 한결같이 똑같아지는 거죠. 장맛의 차이라는 것은 서로 그렇게 되면 그 집은 좀 짤 때도 있고 싱거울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집장하고 이 집장, 우리 장, 시집장이 똑같지는 못하죠. 어느 저기는. 그런데 이제 그 맛을 우리가 그 집에서 한 맛을 말을 하고 여기서 한 말을 말하고 우리 한 맛 말하다 보니까 똑같이 보편화가 되는 거죠.
우리가 처음에 담글 때는 딴 사람들을 한 마리씩 앞 앞에 안 담아줘요. 그래서 우리 큰 단지에다가 담아갖고 이제 한 40일 되면 뜰 때 분양한다고 이제 인터넷에다 떠놓으면 한 마리씩 해달라고 그러죠. 그러면 40일 돼서 3월 달에 뜰 때 한 마리 해달라는 사람은 이게 한 마리를 쓰면 8kg 한 마리를 쓰면 늑장이 딱 나와요. 그러면 늑장에다가 이제 보리밥도 해놓고 고추씨도 빻은 거 넣고 이렇게 해서 간해서 만들어서 우리가 단지에다 담아줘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익으면 먹죠, 갖다. 근데 1년에서는 맛이 덜하고 2년은 가야지 된장 맛이 지대로 나는 것 같지요. 외국인들이 처음에는 조금씩 오고 한 10명, 12명, 13명씩 이렇게 차츰차츰 오더니 나중에는 많이 와졌죠. 근데 그 사람들이 외국인들이 오는 건 여기서 외국 사람이 와서 촬영도 해가고 홍콩 사람들이 와서 그리고 청주 시청에서도 와서 촬영해가고 그렇게 해서 했는데 한 해 두 해에서는 그렇게 별로는 많이는 안 나왔는데 3년 전에는 어마어마하게 왔어요. 사람이 많이 왔어요. 아주 그때는 진짜 날마다 삶아댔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여기를 일단 오면 닭을 삼계탕을 만들어서 해놓고 자기 이름 거기다가 1번, 2번을 한 걸 하나씩 주면 꽂아놔요, 거기다. 그러면 자기가 한 거 자기가 먹고 그렇게 하고서는 이제 해놓고 50분 동안 삶을 동안은 체험을 해요. 그 사람들은 한복을 입고 여기서 이제 자기들 마음대로 돌아다니면서 하고 제기차기 되고 던지는 거 그런 것도 하고, 학생들이 오는 거는 유치원 학생들도 체험을 오는데 두부 이제 저녁에 콩 씻어서 담궈 놨다가 아이들은 오면 우리가 미리 좀 갈아놓고 애들 가는 거 조금 남겨놔요. 콩을 조금 남겨놓으면 걔들은 물 끓이고 그럴 동안 걔들이 그걸 갈지. 맷돌에다가 갈고 이제 와갖고 이제 우리가 물이 끓으면 두부를 우리가 아시는 끓여요. 애들 딜까봐. 아시를 끓여서 뜨거운 거는 퍼놓고 다음에 찬물을 부어갖고 애들이 주물러 갖고 그렇게 해서 이제 두부를 해갖고 이제 바켓에다가 퍼다가 놓으면 요만한 상자가 있어요. 그러면 지들이 바가지로 다 거기다 떠버갖고 이렇게 이제 차 평온하게 해주고 그러면 그거를 이제 눌러주면 먹고 가면 잘 먹고 가요. 김치하고 해서.